항공기 케이블 개통 검사 방법 및 결함에 대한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자, 보기를 보겠습니다. 자, 1번 풀리나 페어리드와 접촉하는 케이블 부분을 세밀하게 검사한다. 자, 2번 검사를 위해 케이블에 칠한 방부제를 제거했을 때는 다시 칠해 주어야 한다. 3번 잘림, 마모, 부식이 케이블 와이어에 있는지 검사하기 위해 필요시 확대경을 사용한다. 4번 케이블 버디 케이지 현상은 항공기에 케이블이 장착된 상태에서 장력이 과도하게 작용하여 발생한다. 해당 그 보기 내용들을 보면요, 충분히 공부를 하셨으면 답을 하실 수 있는 그런 문제인데요. 3번 보기 같은 경우 확대경이라는 를 통한 검사라는 것에 대해서 약간 이제 의문을 품을 수도 있는데요. 예, 틀린 것은 무엇일까요? 4번입니다. 자, 버디 케이지란 케이블이 부분적으로 풀려서 새장처럼 부푼 상태를 말합니다. 자, 항공기에 장착돼 있을 때는 장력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렇게 새장처럼 부풀어 오르는 모습은 보여지지 않겠죠. 이와 같은 상태는 케이블의 보관 또는 취급 불량에 의한 현상입니다. 앞서 다시 한번 보기를 보시면 케이블이 장착된 상태에서 장력이 과도하게 작용할 때 발생한다 했으니까 예, 틀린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통상 케이블을 검사하는 방법은 이렇게 케이블을 끝쪽을 말아서 검사 대상 부분, 특히 의심이 되는 부분들을 이렇게 휘어져서 굴곡지게 해서 검사를 한 것이 좀 더 명확하게 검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케이블의 상태 점검 및 검사 사항 중에 좀 더 세부적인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와이어가 절단되는 부분을 검사하는 경우에는 깨끗한 천으로 문질러서 검사를 하셔야겠고요. 7 곱하기 7 케이블은 1인치당 3가닥, 7 곱하기 19 케이블은 1인치당 6가닥 이상이면 교환하셔야 되겠습니다. 나머지 마모와 부식은 그림 내용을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kink 케이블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아까 버디 케이지와 유사하게 kink 케이블도 와이어나 strand가 굽어져서 영구 변형된 상태, 이럴 때의 손상을 보통 kink 케이블이라고 합니다. 자, kink 케이블은 교환해야 되는 그런 손상 부분을 말합니다.